근래에 들어서 사회적으로 장애인 복지 관련된 이슈가 사회에서 뜨거운 감자로 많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정부 역시 그러한 수요에 맞춰서 여러 가지 정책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장애인에 대한 인식이 개선되고 있고 장애인 활동 지원사의 서비스 범위가 확대 시행됨에 따라서 장애인 활동 지원사의 처우도 개선이 될 것이라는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월 천만 원 직업으로 소개가 되어서 화제가 되었던 장애인 활동 지원사에 대해서 오늘 한번 제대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공티비 정인우입니다. 오늘은 장애인 활동 지원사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이번 연도에 들어서 뉴스에 가장 많이 들었던 이슈 중에 하나가 장애인 복지 관련된 이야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어, 그에 따라서 장애인 활동 복지에 대한 국가 예산을 늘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이런 투자 금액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장애인 복지 사각지대에 놓여있던 분들에게도 좀 고루고루 복지 혜택이 돌아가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되고 있는 상태인데요. 그에 따라서 장애인 활동 지원사에 대한 수요도 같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직업적인 미래 전망이 굉장히 밝은 상태입니다. 이번에는 장애인 활동 지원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활동 지원사는 어떤 직업인지 먼저 설명을 할 건데요. 활동 지원사는 이천십일 년 시행 당시에 장애인 활동 보조인이라는 명칭으로 운영이 되었지만 이천십구 년 사월부터 명칭을 장애인 활동 지원사로 변경을 했고요. 장애인 활동 지원 서비스를 신청한 장애인의 가정에 방문해서 일상생활을 보조하고 자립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국가돌봄 서비스를 수행하는 인력을 장애인 활동 지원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방문 요양사와 비슷한 업무이지만 대상이 장애인을 돌보는 것이 다른 부분이겠죠. 당연하겠지만 장애인은 물론 사회복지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장애인 활동 지원사는 이른바 천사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가족이 아닌 남, 특히 장애인을 돌보기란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르는 고충이 크겠지만 장점도 많은 직업인데요. 일을 하면서 얻는 보람이 크고 수입이 생긴다는 장점이 있어 일과 보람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직업이라 생각되며 은퇴 이후 시니어 분들에게 추천되는 직업이라고 합니다. 장애인 활동 지원사가 정확히 무슨 일을 하는지 이야기를 하려면 먼저 장애인 활동 지원 서비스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장애인 활동 지원 서비스는 신체적, 정신적 장애 등의 이유로 일상생활과 사회생활을 혼자 하기 어려운 장애인에게 활동 지원 급여를 제공하는 것을 말하며 장애인의 자립생활과 사회참여를 지원하고 가족의 부담을 줄임으로써 장애인의 삶을 증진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게 바로 장애인 활동 지원 서비스입니다. 이러한 전제를 바탕으로 장애인 활동 지원사의 업무가 결정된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장애인 활동 지원사는 신체, 가사, 사회활동을 지원하며 가사활동은 청소 및 주변 정돈, 세탁, 취사 등을 포함하고 사회활동은 등하교 및 출퇴근 지원, 외출 시 동행 등이 포함됩니다.
다음은 장애인 활동 지원사가 되기 위한 교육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장애인 활동 지원사는 국가에서 인정하는 교육기관에서 교육 과정을 수료하면 취득이 가능하며 학력 제한 없이 교육 이수를 통해 취득이 가능합니다. 아, 학력 제한은 없지만 나이 제한은 열여덟 살 이상부터 취득이 가능하고요. 보통 교육은 사 일에서 오 일 정도 진행되고 현장 실습은 이 일에서 삼 일 정도 소요되는 편입니다. 표준 교육은 사십 시간으로 하루 여덟 시간씩 오 일간 받으면 됩니다. 요양보호사, 사회복지사, 간호사, 간호조무사 자격증을 갖고 계신 분들은 서른두 시간만 교육을 받으시면 됩니다. 활동지원사 교육은 장애의 이해부터 활동지원사가 하는 업무에 대해서 폭넓게 배울 수 있고, 보조기, 장애인 재난대처 및 감염병 관리, 응급상황 대처법과 실습에 대한 내용도 배우게 됩니다. 장애인 활동지원사가 되는 방법은 이처럼 어렵지 않은데요. 누구나 할 수 있는 직업이겠지만 아무나 할 수 있는 직업은 아니라고 합니다. 장애인에 대한 이해와 기본적인 소양이 필요하고 장애인 목욕, 용변, 옷 입히기 등의 케어를 해야 하는 만큼 수입적인 부분만 보고 시작을 했다가 성향이 맞지 않아 포기하는 경우도 많고 중증 장애인을 상대하기는 특히 어렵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이에 따라 장애인 활동 지원사는 젊은 세대보다는 중장년층에게 추천되는 건데요. 아이를 키워본 경험이 있는 중장년층이 이러한 케어에 대한 거부감이 적고 정년 퇴임 이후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사회생활로 소득까지 얻을 수 있어 권장된다고 합니다. 교육에는 일정 비용이 소요되고 있는데요. 표준 교육 과정은 십오만 원, 전문 과정은 십이만 원 정도가 소요된다고 합니다. 교육기관을 찾는 방법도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교육기관을 찾는 방법은 제가 하단 설명란에 링크를 첨부해 드릴 텐데요. 여기에 들어가신 뒤 본인이 거주하고 있는 지역으로 설정하신 다음 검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교육 일정을 확인해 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해당 링크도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장애인 활동 지원사의 급여와 더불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질문사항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 활동 지원사의 시급은 이천이십사 년 기준 만 육천백오십 원으로 확인이 되며 공휴일 및 야간 근무의 경우 오십 퍼센트를 더 가산하여 이만 사천이백이십 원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중증 장애인을 돌보는 경우 가산급여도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고요. 가산급여는 시간당 삼천 원으로 확인이 되어 있습니다. 채용은 대표적으로 엔젤시터 사이트 혹은 거주지 근처 장애인 활동지원센터나 복지기관의 문의를 통해 확인이 가능하고요. 사 대 보험 가입 유무에 대해서도 궁금해 해주셨는데요. 사 대 보험 가입의 경우 의무 가입이며 근무 시작 일 년 후 퇴직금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요양보호사처럼 가족 돌봄 시에도 급여가 나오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해해 주시는 분들이 있었는데요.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불가능하며 특정 상황의 경우는 가능하다고 합니다. 가족급여가 가능한 경우를 한번 정리해 볼게요. 수급자가 섬, 벽지에 거주, 농어촌 지역에 거주, 감염병의 위험이 있는 곳에 거주하거나 천재지변의 상황으로 인해 케어를 받을 수 없는 경우 가족 케어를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다만 가족급여 대상이 상당히 제한적인데요. 실질적인 가족급여가 가능한 대상은 이모, 삼촌, 고모, 조카 정도겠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장애인 활동 지원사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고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지바!